또 하나가 자 뒤에 정책결정 모형. 요것도 한 두세 차례 낸 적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중요하니까 행정에서. 행정에 사람들이 막 몸 다른 사람 많아요. 행정이 너무 멀, 넓어요. 책도 이상한 게 많아요. 막 그런 거지. 십사 쪽에 표를 그려놓고 쭉 해놨어요. 근데 여기서 뭐야? 자, 역시 학교 내 교육정책 결정 과정에서도 학교 경영자가 마음대로 하기보다, 마음대로 하는 건 뭘까? 아무래도 합리성 모형인데 그걸 하지 말고 뭐 하라는 거야? 구성원들의 집단적 참여를 보장한다. 집단적 참여를 보장하고 현실에 약간만 변화를 주는 정책 변화. 이게 뭐야 이거? 점증 모형이에요. 점증 모형이죠. 점증 모형. 근데 여기서 키워드가 뭐야? 중요한 특징 또는 개념 한 가지가 뭐예요? 바로 정치적 합리성이야. 정치적 합리성. 그렇죠? 그래서 다시 그 십사, 십오 쪽에 제가 해설 다룰 때 합리성 모형, 점증 모형이 가장 상대적이라고 그랬죠? 물론 쓰레기통 모형도 있지만 점증 모형. 그래서 위에 거는 경제적 합리성, 투입 효과 분석에 따른 이익을 주는 거지만 과학적 관련이 대표적으로 그런 패턴이죠. 그렇죠? 음. 근데 이거는 뭐야? 점증 모형, 현실적. 그러니까 어, 그들이, 구성원들이 원할 때 정책을 갖다가 어, 결정하는 거지. 그렇죠? 어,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지. 그러다 보니까 정치 합리성, 즉 구성원의 지지, 신뢰가 기반인 거예요. 이게. 신뢰. 지지가 기반인 거지. 이 주제가 뭐야? 아, 학교교 신뢰잖아. 어, 그러니까 점증 모형을 제가 문제를 냈죠. 이게. 음, 그렇게 된 거예요. 올해, 뭐, 올해 출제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근데 가능성이 높은 걸 이제 뽑아 본 거예요. 음. 첫 번째 문제는 뭐 너무나 흔해서, 어, 여기 보니까, 어, 첫 번째 문제에서는 A교감이 강조하고 있는 교육정책 결정의 한 가지 유형의 명칭과 개념까지 쓰는 문제였어요. 거기 보시면은 어떤 학교는 너무 보수적이다라고 했고, 점증형이 나왔으니까 점증형 답이 아니죠. 음, 그 다음에 만족형도 아니야. 새 학교장 오시면 가끔 합리적 이상론에 치우치는 경우가 있다. 근데 합리성 모형인 것도 같은데 아니야. 치우친다고 그랬으니까. 보수적 정책 결정과 기계적 중립성을 지향하면서 기계적 중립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점증하고 합리성 모형을 저 유리한 걸 취한 게 뭐야? 바로 혼합 모형이라는 얘기죠. 합리성 고려한, 자, 이걸 지향하면서, 즉 뭐냐면 혼합 기계를 지향하면서, 혼합적 기계적 모형을 지향하면서 합리성을 고려한 새로운 대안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제시문이에요. 이게 답은 뭐야? 답이 뭐야? 답이. 답이 뭐야? 어라? 이 사람 보소? 답이 뭐야? 답이. 여기 선생님, 답이 뭐야?
그렇지. 최적화 모형이지. 딱 나와요. 눈치채이지. 자, 점증형도 아니고 만족형도 아니야. 그러면 남는 거 쓰레기통은 절대 내가 이, 내면 출제원들 욕할 거야. 근데 쓰레기통은 <laughs> 이해는 필요한데. 자, 어, 지금 삼십구 번 문제는 행정에서 음, 중요한 어, 내용. 앞에 이제 조직동기론에 대한 부분이 좀 들어갔지만 정책결정 모형이라는 게 교육기획과 더불어서 교육기획이 이천십칠에 출제됐었거든요. 음, 요것도 물망에 오르고 있는 내용이에요. 음, 거기 보시면 점증, 그 다음에 만족화, 만족모형, 그 다음에 요거 중간에 혼합모형, 이게 이제 정책결정 모형에 대한 어떤 음, 영역, 관조라는 거. 그 다음에 최적화 모형, 그 다음에 합리성 모형. 이렇게 이 그림을 잘 인식하면 돼요. 위상학적으로 이 그림에 대한 키워드만 잘 분석하면 되니까. 근데 여기 좀 뭐냐면 에, 용어가 정치적 합리성이죠. 이 점증 모형은 정치적 합리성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거 좀 넓게 쓰자. 아, 이게. 음, 자, 정치적 합리성. 근데 여기 정치적 합리성하고 여기에 나오는 키워드가 뭐냐면 합리성인데, 이 합리성 모형은 경제적 합리성 이라는 표현을 써요. 여기서는. 음. 근데 여기는 뭐 쓰죠? 최적화는? 최적화는 저 점증 모형의 보수적인 측면을 비판하면서 등장했어요. 물론 얘도 불완전하지만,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는 합리성에 있는 경제적 합리성을 따르되 요 플러스로 뭘 한다고 그래? 초합리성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초합리성. 초합리성. 그리고 혼합 모형은 그냥 뭐야? 큰 방향, 전체적 방향은 뭐로 가는 거예요? 합리성 모형으로 가. 얘는 음, 전체 방향은 합리성 모형으로 가. 그런데 거기에 미시적인 또 어떤 구체적 사안에서는 뭐로 간다? 뭐로 간다 그래? 뭐로 가? 여기는 점증형. 어? 이걸 채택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 좋은 점, 얘 좋은 점만 받아들인 모형이야. 기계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일 번 문제로 보면 교육정책 결정의 한 가지 유형의 명칭과 개념을 설명해라. 이게 명칭과 개념 설명 각각 일 점이네요. 이 점으로 배분된 거 보니까. 그 다음에 그 특징 두 가지도 각각 일 점씩. 그래서 총 이 점. 그래서 전체가 사 점짜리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떤 걸까? 자, 어떤 문장에 뭐가 숨어 있는지 잘 봐야 돼요. 자, 학교장, 어떤 학교장은 너무 보수적이라서 학교에서 시행하는 정책에 변화가 없이 점증형. 그러니까 점증형은 답이 아닌 거야. 이걸 빼고 이제 봐야 되고. 또는 만족형, 요 놈도 아니네. 그러면 이제 혼합형, 그 다음에 우리가 최적화 모형, 그 다음에 합리화 모형. 이 세 가지가. 근데 뒤에, 물론 새 학교장이 오시면 가끔 합리적 이상론. 이게 합리적 모형도 아니야. 그러면. <laughs> 이렇게 되면 합리적 모형도 아니야, 거의. 그 다음에 치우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수적 정책 결정과 기계적 중립성을 지향하면서, 기계적 중립성은 보통 혼합 모형을 비판적으로 약간 본 거예요. 여기서는. 합리성 고려한, 을자가 빠졌어요. 고려한 새로운 대안. 자, 분명히 어, 점증형도 아니고 만족형도 아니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기계적인 중립성을 얘기했던 혼합형도 아니라는 거야. 음, 그런데 합리성을 고려한, 합리성 고려한 새로운 대안이 뭐야? 합리성 고려하는 거. 자, 혼합모형도 합리성이 들어가지만 그건 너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건 최적화밖에 답이 없어요. 최적화밖에 답이 없지. 어. 자, 일단 중요한 거 하나 어, 보고 갑시다. 자, 이십칠 쪽 프린트 잠깐 보세요. 거기에 이제 교육 정책 결정 모형. 이건 되뇌이세요. 교육 정책을 결정하는 그런 모형이다 라는 거. 근데 여기서는